아이, 사랑해요. 오늘도 10점프킹, 이번에는 1053회인데 방해꾼이 있을 예정이에요. 아주 악랄한 방해꾼이 방해를 할 거라서 지금 저는 제 엉덩이를 지키기 위해서 화장실에 가야 되는 상황이고요. 아, 진짜. <laughs> 바로 돌린다고? 아, 시작부터 10번을 받고 시작한다고요? 사랑해요. 됐죠? 오케이, 30번 좋아. 가자. 아씨, 망했잖아, 씨. 아, 빨리 돌려봐요. <laughs> 꽝. 안타깝네요. 와. 아, 뭐야. 아우, 쪼잔해, 진짜. 아, 정말 짜잘짜잘하게 자꾸 올리네. 아, 이 다운도 되게 사악한데. 오케이, 꽝. 헐. 여기가 어렵단 말이죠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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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? 1, 2, 3. 아이씨. 아이, 벌써 60번이라고? 그만 좀 돌려요. 몇 개 남았어요, 도대체. 이거 뭐 담당 일진이냐고. 괴롭히는 거 아니냐고, 이거. 아씨, 이 정도면은 따돌림이지, 이거. 한 명이 지금 <laughs> 날 자꾸 조지는 거 아니에요? 이래놓고 다 돌리고 자러 가면 나 혼자 뛰어야 되는 거잖아, 지금. 오케이, 15회. 좋다, 이거. 이거 좋다. 한번. 희망이 사라졌어. 아이씨. 야, 그거 왜 퍽이냐? 오케이, 3초. 오케이, 15회 좋아요. 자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, 아홉 번, 10번, 11.
아니, 아, 저 확률 왜 저래? 저 확률 낮춰야 되겠다. 그쵸? 확률 이상하죠? 저게 연속으로 두 번이 나오는 게 말이 돼요? 아니, 꽝. 이제 끝났겠지? 이 정도면 솔직히 30번 다 돌린 거지. 야, 이게 아니야? 사랑해요. 아, 이거는 퍽이었어야지, 지금. 어? 하나하나가 정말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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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바람 미쳤니? 아니, 어떻게 바람 부는 곳을 그걸 다 피해갈 수가 있냐? 이거 너무 억까 아니냐?
Nope.
빨리 돌려요, 빨리. 아, 이 30번이 왜 이렇게 길어? 아니, 뭐, <laughs> 왜 날 조종하려고 드는 거야? 와, 미쳤네. 100번 채웠다고? 아이, 진짜. 아, 정말. 아, 왜 퍽이 아니야? 차라리 퍽을 하라고. 아, 왜 여기 떨어지지도 않아? 안 돼! 안 돼! 이거 어디야? 아, 쉣! 아, 미쳤네, 게임. 아이, 너무 세잖아. 안 돼! 안 돼! 아이, 바람 억까! 아니! 아, 아, 야, 아, 왜 그걸 굳이 올라와서 또 떨어져. 아, 또 바람 억까하는 거 봐. 아, 진짜. <laughs> 바람이 갈려서 갑자기 이렇게 휘는 거 보셨어요, 지금? 좋았어. 아, 여기서 왜 떨어지는 건데? 도대체가. 스틱에 문제 있어? 살짝.
좋았어. 아, 왜 자꾸 떨어지지? 아, 진짜 올라가고 싶은데. 아니, 야, 야, 그건 아니지, 야. 그건 아니지, 야. 야, 그렇게까지 떨어지길 바란 건 아니었는데. 너무 질기다. 아이고, 4번밖에 안 남았네요. 아쉽다. 야, 아, 야, 왜? 아, 왜? 왜 퍽이 아닌데? 아, 아니요. 그럴 리가요. 야, 좋았다. 이야, 좋았다. 가자. 자, 3번으로 기적을 만들어내는 거야. 다행이다. 아유, 아까워라. 아우, 아깝다, 진짜. 자, 마지막 한 번이 이제 어마어마한 영광의 점프가 될 거예요. 좋았어. 좋아. 가자. 왜? 야, 이게 바로? 아, 참. 어이가 없네? 야, 우리 한 번 더 뛴다.